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미나 뷰티바이블 환영합니다.
박정현의 뷰티바이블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나 대표님, 스파더엘 운영하시죠?
네. 스파더엘 하고 있죠.
왜 스파라고 하셨어요? 제가 이제 이런 사람이잖아요. 박정현의 뷰티바이블을 쓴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어떤 책을 쓸 때도 저는 이제 고객분들이, 여성분들이 혹은 남성분들이 스파를 찾는 모든 분들이 우리와 함께 이것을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썼는데 이 책이 너무 두꺼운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잘 안 팔립니다, 일반 사람한테는. 그래서 제가 방송을 하기로 결심했고,
단 한 분이라도 이 방송을 통해서 진정한 아름다움을 찾을 수 있다면 그것이 뭐 또 저의 큰 기쁨입니다.
네, 그럼요. 네. 스파에서 그러면은 주로 뭐 하세요? 프로그램은?
<laughs>
아니, 제가 이 질문을 왜 하냐면은 되게 이제 용어에 대한 이제 고민을 많이 하게 돼가지고, 저부터 말씀드리면은 이제 스파에서 저는 마사지 합니까?
네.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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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예요?
테라피 합니다.
아, 테라피.
네, 테라피 합니다. 테라피를 또 막 한국말로 굳이 굳이 이렇게 바꿀 필요 없습니다.
음.
테라피는 그냥 테라피란 말은요, 그냥 테라피예요. 그래서 이 테라피가 앞에다 뷰티를 딱 붙이는 겁니다.
아, 그치. 뷰티 테라피.
그러면 뷰티 테라피. 그래서 이제 기능 올림픽에서도 뷰티 테라피가 종목이에요.
음. 뭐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메이크업, 스킨케어, 그 다음에 body care, 그 다음에 네일 케어 해서 전부 뷰티 테라피라고 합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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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테라피를 굳이 한국말로 번역하고 그럴 필요도 없이 우리는 뷰티 테라피를 하는 곳.
음.
그러면 이제 규정이 됐네요. 스파에서 뭐 한다?
뷰티 테라피 한다.
뷰티 테라피 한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것도 궁금하시더라고요.
네.
이제 어떤 에스테틱, 그리고 어떤 스파, 그러면은 도대체 이 차이가 뭐냐.
차이가 뭐냐.
기본적인 가장 이제 질문, 기본적인 질문을 하신다면, 예, 좀 정리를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자, 그럼 스파 하면은요, 토탈 문화를 얘기해요.
음, 음, 그렇죠.
Culture예요. Culture. 그 안에는 mechanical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도 있고, 사람도 있고.
음, 네, 음,
그래서 그냥 스파는 culture입니다.
네,
그러면 에스테틱은 뭐예요? 에스테틱은 정말 의미입니다.
의미, 음, 음, 의미,
예, 이건 미학이니까요. 의미죠. 그러면 뷰티 테라피는 뭡니까? 우리가 진짜 물리화학적으로 하는 일을 말하는 거죠.
네.
정리되셨나요?
<laughs> 정리 잘 되네요.
그럼 스파에서는 무슨 일을 하는가?
음, 스파에서
스파 하면 이런 물이 있죠. 예, 물이 있어야 됩니다.
물이 있죠. 네, 네.
근데 물이 없고 욕조가 없어도 스파입니다.
음,
맞죠? 왜 그럴까요?
그럼요, 그럼요.
화장품이 대다수가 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죠?
맞아요.
그래서 잠시 후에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최초의 스파라는 말을 사용하신 대표님을 한번 모실 거거든요.
어떤 분이 오시기로 하셨어요?
예, 그 스파데이라고 한남동에 유명한 스파를 운영하고 계신, 정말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스파란 말을 사용하신 분입니다.
네.
그래서 그분을 모셔서 잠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는데, 그 전에 우리 대표님은 스파더엘을 운영하시면서 내가 정말 스파를 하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어떤 때세요?
네. 많죠. 그러니까 일단 요즘 현대인들은 굉장히 그 피로에 찌들어 있고, 예, 그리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많잖아요.
네. 찌들어 있죠.
근데 이제 고객님들이 오셨을 때 정말 와서 내가 너무나 잘 쉬고 갔다. 내가 진짜 뭔가 마음에 힐링이 됐다.
쉬고 갔다. 힐링이 됐다.
도심 속에서 뭔가 좀 그동안 경험해보지 않았었던 정말 최고의 힐링을 경험했다 이러시면, 아, 내가 진짜 지금 스파를 하고 있구나.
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우리 용어 정리부터 하고 갔으면 좋겠는데, 고객분들이 오셔가지고 스파, 에스테틱, 뷰티 센터, 피부 미용실 이런 말 많이 쓰시는데, 그냥 전 세계적인 만국 공통어로 스파는 이제 스파 하면은 뷰티가 있는 곳, 릴렉스한 어떤 쉼이 있는 곳, 힐링이 있는 곳, holistic한 전인적인 어떤 케어가 있는 곳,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Shall we Spa인데, 스파가 동사로 쓰이면서 이제 전 세계 한 30% 이상의 인구가 스파를 즐긴다고 합니다.
네. 음, 음,
우리나라에도 우리 고객님, 이쪽 고객님, 모든 우리 스파에 다니시는 고객님들을 남자, 여자, 남녀노소 다 가릴 것 없이 다 통틀어서 보면 진짜 한 집 걸러 한 집 사시는 분들이 스파를 다니는데 이게 사치가 아니에요.
네. 음, 어.
사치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사치라고 생각 안 하는데 많은 분들이 사치인 것 같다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쵸. 사치라고 생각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좋은 화장품은 아, 나 이 화장품 쓰는데 이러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는데, 스파는 나 여기 다니는데 이렇게 하고 홍보를 안 하시죠.
네. 음. 홍보 인색해요. 그런 안 해요.
왜 그럴까요? 그게 사치라고 생각해서 그럴까요?
조금 예, 부담스럽대요.
그렇죠.
네.
화장품 하나에 200만 원 하는 것도 있고 300만 원 하는 것도 있는데, 스파는 그렇게까지 3개월 다니는데 300만 원 이렇게 들지 않잖아요.
음. 안, 안 들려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유럽, 특히 이 스파나 에스테틱이 막 굉장히 시작됐고 굉장히 잘 되고 있는, 이렇게 롤모델이 되고 있는 유럽이 기술적인 이런 에스테틱의 기술 가격, 뷰티 테라피의 기술 가격이 1분에 1유로라고 합니다.
음. 음. 네. 음. 네. 1유로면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죠?
우리나라 돈으로 한 환율에 따라 다른데 한 1,500원 정도 돼요.
네. 아, 1,500원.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한 60분, 1시간 관리받는데 한 9만 원 정도.
어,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게 적정, 뭔가 정해져 있는 기술 가격이에요?
아니, 그냥 정해져 있는 기술 가격입니다. 제가 모든 프랑스에서 오신 사장님들한테 물어봅니다.
오,
1분에 얼마? 1유로. 예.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제가 이제 그냥 제가 주장을 합니다. 1분에 1,000원 받아야겠다. 자, 그래서 1분에 1,000원 정도 하는 기술각을 형성하고 있는 뷰티테라피 센터에 가시면, 스파에 가시면 여러분은 아, 여기는 제대로 기술을 배워서 잘 하고 있는 곳이구나 이렇게 안심하시면 되죠.
그러면은 이제 너무 싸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싸면은 우리 대표님 같으면은 이제 가격이 싸면은 어떤 생각을 오너 입장에서 어떤 이제 절감을 하려고 생각하실까요?
네. 당연히 좋은 재료를 못 쓰죠.
그렇죠. 좋은 재료 못 쓰고 아무래도 인력도 많이 투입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표준 가격이라는 것을 한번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네. 인력도 그렇죠. 네.
자, 우리 정혜나 대표님 모셨습니다.
자, 우리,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스파라는 말을 그렇게 일찌감치 쓰셨어요? 물도 없었잖아요, 그때.
<laughs> 제가 스스로 만들어낸 말은 아니고요.
<laughs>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이제 제가 사업을 선진 국가에서 하다 보니까 그 나라에서 자연스럽게 표현하던 용어를 그대로 사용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야, 몇 년도에 스파데이가 생겼죠?
제가 한국에 귀국한 거는 98년이고요. 스파데이가 이제 오픈이 된 거는 99년.
99년도에 저도 이쪽 일을 하고 있었는데 화장품 회사에서 그때는 정말 이 스파라는 이름을 사용한 데가 아무데도 없었습니다. 최초입니다.
최초.
근데 뉴욕에서 처음 데이 스파의 개념이 나왔지 않습니까?
궁금해요.
궁금해요.
진짜.
어떻게 데이 스파를 그래서 스파데이라고 이렇게 싹 바꿔서 오픈하셨잖아요. <laughs> 말씀해 주세요.
사실 데이 스파 이전에 그 웰빙의 열풍을 만들 수밖에 없었던 게 뉴요커들의 그 바쁜 생활에서 빚어진 그
네. 네네.
음,
네.
건강에 문제가 발생하면서 아마 그런 것들이 이제
음,
네네.
사회의 화제가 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일단 돈은 원하는 만큼 벌었어요.
네.
음,
뭐 금융업이라든지 자영업이라든지
음,
네.
일단 뭐 고인컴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만큼의 고소득을 충분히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삶에 대한 만족이 없는 거죠.
갈 데가 없어.
그쵸.
근데 그렇게 해서 자기 자신을 한번 이렇게 돌아보는 시기가 됐을 때 가장 많이 본인을 힘들게 했던 게 건강에 관련된 문제였어요.
음,
그러니까 일단은 돈이 벌릴 때는 본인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전혀 자기 건강을 돌보지 않고 일만 했기 때문에 뭐 심지어는 그 사진들이 굉장히 많이 그 뉴욕 타임즈라든지 뭐 이제 뉴욕에서 발간되는 경제 매거진 쪽에 많이 나왔었는데 햄버거를 한 손에 잡고 물고 뭐 그 PC를 하는 이게 성공한 모델의 어떤 그 표본처럼 그렇게 해서 이제 뭐 그 경제 매거진을 장식하던 사진들이 한 4, 5년 지나면서부터는 이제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laughs> 어떤 건강의 적신호를 주는 그런 그 사진으로
표본이 되는 거죠. 음, 음,
햄버거는 안 되죠. 네. 네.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 웰빙의 열풍이 시작이 되었고 내가 내게 주는 최고의 선물, 나를 돌보고 그 나에 대한 어떤 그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된 거죠.
음,
그럼 뉴요커들이 자기네를 위해서 만든 거네요, 데이스파는.
그렇게 그렇죠.
음,
그렇게 하면서 제일 먼저 찾게 된 게 이제 스파이고 또 스파를 혼자 즐기는 것보다는 그룹으로 즐기고 친구와 그쪽에서 뭐 그 데이트도 하고
어,
시간을 보내고 하루 종일.
예, 친구와의 모임도 하고 심지어는 비즈니스 미팅도 하고
예, 그러네요.
음.
그래서 데이 스파죠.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꼭 빠지지 않는 게 이제 스파 푸드가 거기서 스파 cuisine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오늘 첫 번째 손님이세요.
아, 영광입니다.
진짜 영광입니다, 저희가.
영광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하시면서 꼭 이렇게 좀 우리 업을 가지신 분들 말고 이제 이 업을 잘 모르시는 분들, 우리의 가망 고객들한테 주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스파를 방문하시는 고객들은 일단 뷰티 종목 중에서 헤어라든지 네일이라든지 또는 메이크업처럼 기분이 좋을 때 또는 뭔가 나를 fresh하게 바꾸고 싶을 때 이럴 때 찾는 것보다는 힘들고 지치고 짜증나고
음,
맞아요. 저도 짜증날 때는 스파를 가고 싶어요.
뭔가 위안을 받고 싶을 때 그럴 때 이제 스파를 주로 이렇게 찾게 되는 고객의 특성이 있어서
음,
제가 가장 감동받았던 그 드라마의 제목이기도 한데 Did you hear my mind? 라는 말을 그 말을 딱 듣는데 정말 감동을 받았어요.
음, 음.
이미나대표님, Did you hear my mind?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원하고 가끔 동남아 여행이라든지 뭐 일본 여행이라든지 이렇게 가끔 우수 직원들을 선발해서 이렇게 동행을 하게 되는데 제가 가장 그 감동을 받았던 예,
스파가 있어요. 어디에요? 알려주세요, 빨리.
한 군데는 이제 동남아 인도네시아 아 말레이시아네요.
네.
말레이시아 쪽에 랑카위 안에 있는 안다만 리조트, 다타이 리조트 이쪽이
말레이시아. 여러분 빨리 적으세요.
빨리 적으세요.
여기 자막 나와요. 자막. 예, 네, 자막.
국내 1호 스파를 만드신 분께서 추천해 주시는 스파입니다.
네, 네, 자막 insert. 네.
근데 이제 제가 감동을 받은 두 곳의 스파가 이제 성격상 굉장히 많이 이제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기는 한데 안다만 리조트하고 다타이 리조트 쪽은 아무래도 이제 뭐 동양적인 어떤 특성보다는 전 세계인들이 선호하는 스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글로벌적인 뭐 네, 네.
네. 프로그램과 attitude와 네, 그게 중요해요. 네.
저희가 그날 당일날 2시, 새벽 2시 반 정도 도착을 했어요.
네.
그렇게 해서 그냥 간단한 체크아웃을 하고 룸으로 들어가서 자고 그날 오전에 9시 정도에 이제 아침을 먹으러 나왔는데 저를 그 복도에서 마주하는 모든 직원들이 Hi Miss 정, Hi Miss 정 하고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름을 다 이미 다 숙지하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내 이름을 알지?
와.
저는 한 명만 그렇게 하는 줄 알았는데 제 룸에서 그 레스토랑까지 꽤 긴 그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식당에 들어섰을 때도 Hi Miss 정 하고 그렇게 인사를 하는 거예요.
예뻐서 그런 거 아니었어요? 너무 예쁜 게 탈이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
그 리조트는 그 체크인된 고객의 사진을 놓고 제가 모르는 사이에 사진이 찍힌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사진을 놓고 그 이름과 여권 이름이 이제 체크인에 기재가 되니까 그거를 다 대조해서 고객 이름을 외우는 예, 그런 그 연습을 하는 곳이었어요.
아. 아. 좀 무서운데요? <laughs> 사진 찍는구나. 아, 네네네.
그래서
아, 그 옛날에.
그 시스템이 나중에야 제가 이제 체크아웃 할 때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물어봐도 되겠냐고 해서 이제 물었더니 이제 그 부분에 대한 훈련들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굉장히 기억에 남는 스파였었고요.
네.
또 한 군데는 뭐 전 세계적으로 가장 서비스하면 뭐 지금도 따라갈 그 attitude가 조금 그 이제 뭐 인정을 받고 있는 일본 쪽 얘기인데 도쿄에서 한 1시간 거리 예, 센카이 로칸이라고 이제 예, 온천을 숙박을 하게 됐는데 체크인 할 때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그냥 간단하게 이름을 기재하고 이제 룸으로 안내를 받아서 그때가 아주 늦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한 9시, 10시 정도 된 시간이었기 때문에 저녁을 먹겠냐고 물어서 간단하게 먹겠다고 그렇게 해서 이제 통보를 하고 룸에서 옷을 갈아입고 식당으로 이제 이동을 했죠.
음. 네, 네. 네. 아, 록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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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는데 역시 이제 저녁 정식이다 보니까 이제 일본식 뭐 스시하고 이제 일본식 그 정식 요리들이 많이 나와서 일단 뭐 그림은 참 좋은데 제가 사실은 스시 사시미를 잘 즐겨 하지 못하거든요.
음. 음. 안 좋아하시잖아요. 네. <laughs> 안 좋아하십니다.
그 맛있는 거를.
네.
네.
그 맛있는 거는.
그러니까.
그 맛있는 거를.
날 것을 좋아하지 않아.
네.
날 것을 좋아하지 않아.
그래서 이제 그 같이 동행했던 직원은 뭐 굉장히 맛있게 이제 저녁을 먹는데 저는 사실 그냥 몇 점 먹다가 많이 먹지를 못했어요. 근데 직원이 옆에 문을 살짝 열고 밖에 앉아서 이제 저희의 그 필요한 부분들을 이렇게 보충해 주는데, 나중에 그렇게 하면서 이제 뭔가로 대치하시겠냐고, 괜찮다고, 저녁이니까 이제 괜찮다고 하고 제가 룸으로 돌아가서 아, 그냥 자기는 조금 좀 아쉬움이 있어서 이제 온천을 하러 나왔다가 들어갔더니 막 만든 모찌가 있는 거예요.
못 드셨으니까 챙겨줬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그 시간대면 야식으로 모든 룸에 다 배달이 되는 그런 그 음식인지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저만을 위한 그런 그
다 우리 나오는. 야.
어디 가나 인기쟁이야, 우리 대표님은.
스낵이었고요.
나 같았으면, 나라면 안 줬을 거예요, 모찌를.
네.
그리고 그래서 조금 아까 저희가 했던 야, 우리 스파 가자. 야, 우리 스파 할래? 이게 지금 10대들이 이제 그렇죠.
이제 20대가 되고 30대가 됐을 때 그래요.
는 자연스러운 문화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길을 닦아놔야 또 그런 좋은 healing place들이 많이 생기겠죠.
네.
그렇네요. 저는 이제 기억에 남는 스파가 이제 프랑스의 보르도의 꼬달리 스파라고 있습니다. 이 포도로
어. 와.
힐링하는 스파인데 훌륭한 인테리어나 이런 건 아니에요. 그냥 아주 자연 속에서 이 포도주 목욕도 하고 포도로 막 스크럽도 하고.
하다가 이렇게 마시기도 하나요?
그렇죠. 예, 막 굉장히 프랑스의 그 지역의 특성을 잘 살린. 그래서 이제 제가 가끔 와인으로 목욕을 하는데 와인을 저는 마시는 것보다 이 욕조에 타는 걸 더 좋아합니다.
음. 어. 실제로 와인을 부으면 좋아요?
예. 아, 그럼요. 왜냐면 이게 알코올도 있지만 물론 이제 이 흡수되진 않아요, 절대.
어. 네. 네.
물이 흡수되면 큰일 나죠. 근데 이제 모공을 열면서 이게 노폐물을 잘 빠지게 하는
음.
아, 각질 제거의 효과도 있겠네요.
그런 각질 제거에도 효과가 있죠.
음.
네.
그래서 와인은 목욕할 때 저는 잘 씁니다.
어.
<laughs> 네.
부르주아시네요.
부르주아인데 아시다시피 입욕제들이 와인 가격보다 그리 싸지 않습니다.
와인을 이렇게. <laughs> 네. 음.
네, 입욕제가 좋은 것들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와인이 조금 더 저렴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 혹시라도 이렇게 먹다 남은 와인 처분하기 어려울 때 있잖아요.
그렇죠.
아, 좋은 생각이네요.
그럴 때 진짜 반신욕 할 때 딱 해서 하면은
네.
또 와인보다 더 좋은 게 있어요.
최고겠네요. 뭐요?
맥주입니다. 네.
오, 맥주를.
아.
그래서 맥주가 이제 효모가 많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 효모는 이 유수분 밸런스를 유지해주고 모공 열고 이게 때를 청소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음.
그래서 자동차 세정제에 의해 이
어.
아, 때를 빼주는 기능이
효모를 넣기도 하고.
아.
그렇죠.
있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그래서 독일에는 이제 맥주 목욕하는 스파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여러 사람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나 혼자 하는 게 낫잖아요.
네.
그러니까 맥주를 이제 마시고 남으셨어요. 그러면 걔는 욕조에 타시고, 예, 그리고 하면은 피부가 식초 목욕한 다음에 막 보들보들한 것처럼 그렇게 좋고요.
보들보들해지고, 예. <gasps> 와.
그 효모 성분이 들어있는 게 이제 에스모2 화장품에 효모가 들어있는 거죠.
효모. 저 같은 경우 아까 스파 얘기하셔서 저도 잊을 수 없는 스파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잊지 마, 잊지 마.
잊지 마, 잊지 마. 뭔데? 예, 뭔데?
저는 남편이랑 결혼 12주년 기념으로 제가
거봐, 남편이랑 갔지.
다 이렇게 털으면 나옵니다.
몰디브, 몰디브.
기억이.
몰디브 갔어요.
봤어, 봤어.
몰디브. 예, 제가 한번
밑에 바다에서 위에서.
빙고.
그거. 아, 나 진짜.
정말 안 가보면 말을 하지 마. 이런 거예요.
너무 부러웠다는 거 아니에요.
진짜 그 몰디브가 리조트가 굉장히 많잖아요. 내 남편이 콘래드 이제 그 콘래드 리조트에 이제 저희는 묵었는데 거기가 정말 그 저희 남편이 제가 스파를 하다 보니까 우리 와이프에게 어떤 곳을 좀
콘레드. 아, 네. 이런 좋은 남편!
좋은 남편.
이런 좋은 남편.
그래서 스파를 염두에 두고 리조트를 선택을 했어요.
아, 진짜.
근데 그 딱 스파를 가니까 바닥이 다 유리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뭐 그 안에 정말 다양한 종류의
들었습니다.
진짜 있구나, 그런
물고기들이
혹시 돔이 되어 있는 곳 아닌가요?
데가.
거기에요.
거기 가셨어요?
맞아요.
설마 가셨어요?
아니요. 사진으로만
아,
사진으로
봤습니다.
다행이다.
보면은 레스토랑인데 뭐
아, 난 나만 못 간 줄 알고.
아닙니다.
아.
그 레스토랑을 가면요 또 이렇게 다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진짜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상어가 왔다 갔다 하고 거기 진짜 좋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 스파에서 딱 마사지를 그 테라피를 받는데 힐링이잖아요.
테라피, 테라피.
스파는 힐링이잖아요.
그럼.
근데 이거는 그냥 그 테라피가 조금 그 therapist의 손길이 부족해도 그냥 그 자체가 힐링이고 <laughs> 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해외 같은 데 여행을 가면 딱 좋은 데 가면 다 스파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성격. 무조건.
뭔가 릴렉스하고 힐링하고 할 때 이 스파가 빠지면은 왠지 그 여행에 중요한 포인트를 딱 놓치는 것 같이.
맞아. 근데 왜 국내에서는 왜 스파를 안 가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 마음 안에 여유가 없는 것 같아요.
맞아. 그러니까 힐링은 어디 여행을 가야만 힐링을 할 수 있다 생각하는 게 사람들이 그런 거죠.
음. 근데 그건 아닌데.
그거 아닌데.
아닌데.
Everyday 힐링 해야 되는데 one day one healing <laughs> 뭐 이런 거.
그럼요. 근데 진짜 고객님들 보시면 느끼시겠지만 정말 이 힐링의 세계에 들어오신 분의 얼굴과 정말 이전의 얼굴이 달라요.
One day one healing. 네. 아, 힐링의 세계에 들어. 아, 좋은 표현, 인문학적 표현 좋아요.
네.
힐링의 세계에 들어오신 분의 표정과
그러니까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분의 표정이 달라요.
마치 하나님을 만났을 때의 그 표정인 거죠.
자, 오늘 우리 이미나 대표님 우리 첫 방송인데 어떠셨어요?
일단 우리 박정현 원장님의 진행 실력에 제가 너무 깜짝 놀랐고요.
난 방송인 했었어야 되나 봐.
<laughs> 네, 그냥 그렇게 쭉 나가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같고요.
<laughs> 우리, 네.
예, 아무튼 이제 이 방송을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아름다움과 뷰티와 또 힐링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우리 이미나 대표님의 엄청난 오라와 또 제가 좀 늙어가고 있으나 아직 그래도 갖고 있는 게 좀 있으니까 우리 많은 분들이 이 방송 좀 많이 보실 수 있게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laughs> 네. 네. 네.
공유 많이 하셔가지고 정말 제대로 된 정보 드리고 이 자체만으로도 그냥 많은 걸 얻어가시는 시간들 되시길 바라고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알찬 내용으로. 바이.
감사합니다.